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홍대 앞에서 작은 분식집을 운영하며 살아가는 김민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목격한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바로 건너편 국밥집 할머니가 건방진 래퍼를 단분 만에 관광 보낸 그 전설적인 사건입니다. 정말 영화보다 더 극적이었던 그날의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홍대 뒷골목 조용한 곳에는 작은 국밥집이 하나 있습니다. 겉보기엔 그냥 평범한 동네 식당이고 70대 후반의 박순자 할머니가 혼자 운영하고 계세요. 할머니는 매일 새벽 시부터 나와 정성껏 육수를 우리시고 늘 친절한 미소로 손님들을 맞이하십니다. 저도 자주 가서 국밥을 먹곤 하는데 할머니만큼 마음씨 착한 분을 본 적이 없어요. 특히 돈이 부족한 학생들에게는 공짜로 국밥을 주시기도 하고 혼자 사는 어르신들께는 반찬을 챙겨드리는 그런 따뜻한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날 일어난 일은 지금까지 본 할머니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할머니는 정말 조용하고 온화한 분이셨습니다. 손님들이 시끄럽게 떠들어도 한 번도 뭐라 하시는 걸 본 적이 없어요. 다만 가게에서 음악이 나올 때면 작은 목소리로 따라 부르시곤 했는데 그 목소리가 유독 아름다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노래 좋아하시는 할머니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자세히 들어보면 일반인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음정도 완벽하고 감정 표현도 대단했거든요. 한 번은 궁금해서 할머니 목소리 정말 좋으시네요. 혹시 노래 배우셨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냥 옛날 일이야. 지금은 소용없는 일이라고 쓸쓸한 미소만 지으셨어요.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목요일 오후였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나 가게가 한산해질 무렵이었어요. 저는 할머니 가게에서 국밥을 먹으며 할머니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민수야, 요즘 젊은 사람들 음악 참 시끄럽지 않니? 예전에는 노래에 마음이 담겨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소리만 크고 감정이 없는 것 같아. 그러게요. 할머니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맞장구를 쳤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런 평범한 대화가 곧 일어날 사건의 전조인 줄은 몰랐어요. 그때 갑자기 시끄러운 음악과 함께 세 명의 젊은이들이 들어왔어요. 문을 세게 열면서 큰 소리로 떠들며 들어왔습니다. 그중 리더로 보이는 놈은 빨간 머리에 온몸에 타투를 하고 있었고 목에는 굵은 금목걸이를 걸고 있었습니다. 여기 국밥 3개 갖다 줘, 빨리빨리. 완전 반말에 시끄럽게 떠들기까지 하더군요. 할머니는 놀라신 것 같았지만 그래도 친절하게 웃으시며 네, 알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라고 대답하셨어요. 하지만 그놈들은 기다리는 동안 테이블에 발을 올리고 큰 소리로 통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예의 없는 젊은이들이구나 싶었어요. 할머니가 정성껏 국밥을 끓여서 가져다 주셨는데 그놈이 한술 떠먹고는 이게 뭐야, 완전 싱거워, 간도 제대로 못 맞춰. 이게 돈 받고 파는 국밥이야 라고 큰 소리로 불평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변을 둘러보며 여기 완전 촌스럽네. 인테리어도 이게 뭐냐, 골동품 모야놨냐. 요즘 세상에 이런 곳이 아직 있다니. 친구들과 함께 가게를 품평하며 비웃었어요. 할머니는 죄송하다며 김치와 깍두기를 더 가져다 드렸지만 그놈은 고맙다는 인사는커녕 더 큰 소리로 불평만 했습니다. 이때부터 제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그놈의 폰에서 최신 힙합 음악이 크게 흘러나왔습니다. 스피커로 틀어놓고는 친구들과 함께 고개를 끄덕이며 리듬을 타기 시작했어요. 할머니가 평소처럼 작은 목소리로 흥얼거리시는 걸 본 그놈이 비웃기 시작했어요. 어? 할머니도 힙합 아세요? 우와, 대박, 웃기네. 할머니가 음악을 알긴알아요? 나이가 몇인데 이런 음악을 알아. 그냥 트로트나 들으시죠. 할머니 같은 꼰대들이 우리 음악 따라 하지 마세요. 어울리지도 않아. 이때 할머니의 표정이 처음으로 굳어졌어요. 주변에 있던 놈들도 키득키득 웃기 시작했습니다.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할아버지 한 분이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리셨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어른 공경할 줄 모르니까 저런 식으로 어른한테 말하는 게 어디 있어. 다른 할머니도 고개를 저으며 뭐 어쩌겠어. 우리 같은 노인들이 저런 애들 상대하느니 그냥 밥이나 먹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화가 나서 뭐라고 하려다가 할머니가 괜찮다는 손짓을 하셔서 참았어요. 할머니가 더 이상 흥얼거리지 않으시자 그놈이 더욱 신나서 조롱을 계속했어요. 할머니, 우리 음악 어때요? 이게 진짜 음악이에요. 할머니가 듣는 그런 구식 음악 말고요. 그러면서 음량을 더 크게 틀었습니다. 할머니가 조용히 라디오를 틀자 70년대 가요가 흘러나왔어요. 그러자 그놈이 완전히 폭발했습니다. 봐요, 역시 할머니는 이런 구식 음악이나 듣네. 이런 건 진짜 음악도 아니야. 그냥 시대에 뒤떨어진 소음이지. 요즘은 래핑하고 비트가 있어야 진짜 음악이에요. 할머니는 묵묵히 설거지를 하고 계셨지만 제가 봐도 기분이 많이 상하신 것 같았어요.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계셨거든요. 그놈이 갑자기 일어서더니 할머니 앞에서 즉석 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음악 몰라 시대에 뒤떨어져 젊은이들 무시하지 마. 내가 진짜 가수야. 이런 내용으로 랩을 하면서 몸짓까지 과장되게 했어요. 심지어 할머니 보고 박수라도 쳐보라며 비아냥거렸습니다. 할머니 박수 안 쳐요. 제 공연 보고 계시잖아요. 예의가 없으시네. 다른 손님들이 민망해하는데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계속 시끄럽게 떠들었어요. 할머니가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이셨습니다. 젊은이들 여기는 식당이야. 다른 손님들도 있으니 조용히 해주겠니? 그러자 그놈이 오히려 더 기세등등해졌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할머니. 그런데 할머니도 시대에 좀 맞춰 사세요. 요즘 누가 이런 구식 음악 들어요. 진짜 답답하네. 나는 유튜브 조회수 10만 넘는 유명한 래퍼야. 할머니 같은 늙은이는 내 발끝에도 못 미쳐 완전히 선을 넘는 말이었어요. 가게 안에 다른 어르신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건 너무 심하지 않아? 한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예의라는 게 없어, 젊은이들이. 할머니의 얼굴이 확연히 굳어졌고 다른 손님들도 불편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분위기가 싸늘해졌지만 그놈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요. 그놈이 일어나서 할머니가 정성껏 차려놓은 반찬들을 손가락으로 찍으며 맛을 보기 시작했어요. 이것도 싱거워 저것도 맛없어. 진짜 장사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반찬 그릇을 여기저기 밀어내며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할머니가 그만하라고 하시니까 이번에는 할머니 앞에서 큰 소리로 하품을 하며 아, 심심해 할머니, 노래 좀 해봐요. 구경거리라도 만들어야지. 그러면서 할머니가 소중히 여기시는 작은 화분을 만지작거리기 시작했어요. 할머니가 손대지 말라고 하시니까 아, 미안해요. 그러면서 일부러 화분을 살짝 밀어서 흙이 쏟아지게 했습니다. 그놈이 더욱 심해졌습니다. 할머니 정말 답답하시네. 내가 노래 좀 가르쳐 줄까요? 이렇게 불러야 진짜 음악이야. 그러더니 할머니 흉내를 내며 목소리를 바꿔가며 조롱했어요. 할머니는 음악 몰라 시대에 뒤떨어져. 이런 식으로 할머니를 흉내 내면서 친구들과 함께 실실 웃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틀어놓은 라디오를 대놓고 끄고 자기 폰으로 음악을 더 크게 틀었어요. 가게 안을 돌아다니며 여기 있는 사람들 봐요.
다들 할머니 편이에요. 꼰대들끼리 뭉쳐있네. 시대착오적이야 정말. 다른 손님들까지 모독하기 시작했어요. 이때 가게 안의 분위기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등치 큰 젊은이들 셋을 상대하긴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놈이 카운터 위로 올라가서 퍼포먼스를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음악이에요. 배우고 싶으면 내 유튜브 채널 구독하세요. 그러면서 카운터에서 내려오며 할머니 어깨를 살짝 밀었습니다. 할머니가 비틀거리시자 저는 참을 수 없어서 일어났어요. 그때 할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하고 당장 나가거라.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그러자 그놈이 완전히 폭발했습니다. 할머니가 뭔데 나한테 명령해. 나는 젊고 유명한 가수야. 할머니는 그냥 늙어서 쓸모없는 사람이잖아. 요즘 세상에서 할머니 같은 사람들은 그냥 집에만 있어야 해. 나와서 젊은 사람들 기분 망치지 말고. 그놈이 더욱 심한 말을 쏟아냈습니다. 할머니 진짜 현실을 받아들이세요. 이제 할머니 시대는 끝났어요. 젊은 사람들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거라고요. 할머니가 아무리 노래를 잘해도 이제는 아무도 안 들어요. 시대가 바뀌었다고요. 그러면서 할머니 손목을 잡고 흔들었어요. 할머니가 아프다고 하시는데도 놓지 않았습니다. 경찰 불러요. 내가 뭘 잘못했는지 말해보세요. 그냥 할머니한테 현실을 알려준 것뿐인데 할머니 같은 늙은이들은 이제 시대에 뒤떨어졌다고요. 그러면서 더욱 큰 소리로 자기 음악을 틀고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도를 넘은 상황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할머니의 표정이 완전히 변했습니다. 지금까지 온화하던 표정이 사라지고 뭔가 완전히 다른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어요. 할머니가 천천히 앞치마를 벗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내가 진짜 음악이 뭔지 모르는구나. 늙은이가 시대에 뒤떨어졌다고 생각하는구나. 어른들이 듣는 음악이 구닥다리라고 생각하는구나. 그럼 내가 진짜 음악이 뭔지, 내가 얼마나 무지한지 보여줄까? 할머니의 목소리에서 지금까지 없던 강렬한 카리스마가 느껴졌어요. 젊은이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을 느낀 것 같았어요. 할머니가 라디오를 다시 켜시더니 70년대 히트곡인 님은 먼 곳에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셨어요. 첫 소절이 흘러나오는 순간 가게 안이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시끄럽게 떠들던 젊은이들도 입을 다물었고 다른 손님들도 숨을 죽이고 들었어요. 할머니의 목소리는 원곡보다도 더 깊고 애절했습니다. 마치 그 노래의 진짜 주인이 부르는 것 같았어요. 음정은 완벽했고 감정 표현은 정말 소름 돋을 정도였습니다. 이 골목에서 할머니를 봐왔지만 이런 모습은 처음이었어요. 노래가 끝나자 가게 안은 완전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할머니가 조용하지만 강렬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누군지 아니? 이 자식들아. MBC 가요대상을 받은 박순자가 부른 거야. 바로 나 말이다. 그 당시에 온 나라가 이 노래를 따라 불렀고 내가 나온 콘서트는 매진이었어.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나는 이미 이 나라 최고의 가수였다. 그 순간 가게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할머니를 바라봤어요. 그 유명한 박순자가 바로 이 국밥집 할머니였던 겁니다. 저도 완전히 충격이었어요. 어릴 때 어머니가 자주 들려주시던 그 박순자가 바로 여기 계셨던 거였어요. 젊은 래퍼의 얼굴이 파랗게 변했습니다. 입을 벌린 채 아무 말도 못했어요. 박순자, 박순자면 제가 아는 그 박순자 맞나요? 그 유명한 그분 맞나요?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이시자 그놈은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자기가 그동안 조롱하던 할머니가 전설적인 가수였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은 거죠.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폰을 들고 있던 손이 떨리는 게 보였습니다. 아까까지 그렇게 당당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완전히 쫄아버린 상태였어요. 할머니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젊은이, 내가 무대에 서서 노래할 때 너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어. 내가 평생 쌓아온 실력과 경험을 내가 뭘 안다고 함부로 평가하니. 할머니가 마지막 교육을 하셨습니다. 진짜 음악은 기교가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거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시키는 게 진짜 음악이지. 내가 아무리 랩을 잘해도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없으면 그건 그냥 소음일 뿐이야. 음악에는 나이도 장르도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얼마나 진심을 담느냐야. 음악을 한다면서 겸손함도 모르고 예의도 모르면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겠니? 어른들을 무시하고 자만하는 것부터 고치거라. 그래야 진짜 음악을 할 수 있을 거야. 그놈은 완전히 고개를 숙이고 말았어요. 한참 후에야 떨리는 목소리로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가게에 있던 다른 손님들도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정말 박순자 맞네, 목소리가 그대로야. 세상에 이런 일이, 우리 어머니가 그분 팬이셨는데. 한 할아버지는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찍기 시작했고 다른 분은 지인들에게 전화를 걸어 이 상황을 알렸습니다. 젊은 래퍼는 그저 어정쩡하게 서 있을 뿐이었어요. 완전히 기가 죽어 있었습니다. 그 후 그들은 할머니께 정중히 사과하고 조용히 나갔습니다. 나가면서도 계속 죄송하다고 인사드렸어요. 가게 안의 분위기는 완전히 뒤바뀌었고 모든 사람들이 할머니를 경외하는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할머니 가게에는 박순자 선생님을 만나러 온 사람들로 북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촬영된 영상도 SNS에 퍼져서 진짜 고수는 조용히 살고 있다며 화제가 되었어요. 놀랍게도 그 래퍼도 며칠 후 다시 와서 할머니께 정중히 사과하고 음악에 대해 배우고 싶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흔쾌히 받아주셨어요. 그 이후로 할머니 가게는 단순한 국밥집이 아니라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특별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젊은 가수들이 할머니를 찾아와 조언을 구하기도 하고 할머니도 가끔 작은 콘서트를 열어주시기도 해요. 오늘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그리고 진짜 실력 있는 분들은 자랑하지 않고 조용히 살아가신다는 것도 깨달았어요. 나이나 외모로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할머니는 작은 미소를 머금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혜는 아직 세상에 쓸모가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죠. 마음이 젊다면 지금 이 순간도 청춘이에요. 그 말을 들은 손님은 잠시 멈춰 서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창밖의 햇살처럼 따뜻한 말이었고 그날 이후로 가게 분위기에도 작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어느새 할머니의 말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퍼져 잊고 있던 용기를 다시 꺼내게 했습니다. 우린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그러니 함께 걸어갑시다. 그 말이 남긴 여운은 오래도록 가게 한켠에 남아 있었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도 그 따뜻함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결말까지 보셨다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보세요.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면 부자 되실 거예요.